온라인 버스킹의 메인 엠씨, 너무나 탐나는 목소리의 소유자 소개하겠습니다. 심승한 성우님입니다. 우!
안녕하세요. 성우 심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! 자, 복음 다 들어주시고요. 우! 좋아요. 오늘 버스킹 공연의 진행을 위해 특별히 한번 모셨는데요. 너무나 열정적인 무대 여러분들 잘 보셨죠? 와, 어마어마했어요. 어마어마했어요. 어. 음, 오케이. 자, 한번 다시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저희 뭐 세아스토리 버추얼 버스킹 공연에 special guest로 초대되셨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소감 한번 듣고 갈게요.
아, 일단 어, 제가 연기한 알렉산더와 그리고 또 이지두 댄스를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그리고 또 이 자리까지 초대를 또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남은 시간 오늘 송두리째 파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후! 좋습니다. 저희 심승환 성우님께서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는데 멋진 노래 한 곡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. 이지